할 거예요.
아, 오케이. 그러면은, 그러면은 여기 땡기시면 돼, 이번님. 사 번님 이렇게 세우고.
음.
난 봄.
<clears throat>
꼬리 봅시다.
아, 씨발, 쟤들 발대 들어오는 거 아니야?
엘퍼저 한 팀 뛰어내렸고 몬테 쪽 뛰었고.
팀?
어, 같은 동선 없, 없어요.
없어요? 하긴. 아, 있는데?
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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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지금 떴다.
아, 쟤들 내 위에 바로 따라와.
이거, 이거 이에스디 거예요.
좀 많은데?
얘네도 발되니까.
많아, 많아. 동현아.
몇 팀인데요?
세 명.
한 팀 보이고 두 팀.
팀 보인다고요?
사 번님.
어, 이쪽 짤 털어요.
어.
이쪽 짤 털어.
하긴, 나 여기 돌집 떠, 돌집 떨어진다, 그냥.
네.
앞에 돌집까지 떨어지.
하나, 둘, 셋, 넷, 두 팀 확인.
픽트.
하긴, 차 챙겨주세요, 다. 저 차 어디?
발대 쪽으로 두 팀 날아가요.
네, 확인했어요.
하긴, 뺄게요, 저희. 여기 삼거리, 삼거리 차 내가 뺄게. 이따 가면.
오토바이 끌고 갈게요.
바로 앞에 하나.
사 번 라인 없죠.
원히트? 원히트?
사 번 쪽 수직
아,
사 번은 모르겠고 이 번 핑이 일단 있어요.
공격 안 하는 거.
확인.
아, 씨발. 아, 원히트 맞췄는데.
예, 무리하지 마요. 초반, 초반 교전 하지 마요.
까비. 존나 아깝다.
원래 여기 문 열려 있는 건가?
쟤들 싸우고. 요즘에 차 소리. 우린 아니었어. 야, 나는 우선 여기 다 털었어. 앞으로 나갈게. 뭐야, 사운드? 앞에.
기절.
나이스. 나감.
피가 필요해요?
야.
권장이네.
나이스. 저 밑에 팀이네.
엘브이피 하나,
어디 쪽이었어, 권장이네?
하나는
이거 이 번 핑 쪽이요.
애들 딸내렸어?
백팔
예, 짤 내렸어요.
음. 우리 어디로 진행할까, 저기나?
어, 이거 이쪽 진행, 이 번 쪽 진행할게요.
이 번 쪽?
네.
확인.
도트 필요.
확인.
아니, 저도 도트 필요?
이거 얘네 아마 사 번 쪽에 있을 거예요, 있으면.
확인.
거기. 성당도 조심.
앞에 피트 있는 데까지만.
어, 어디, 어디까지?
한 번, 삼 번.
아, 확인.
사 번님은 필요하나? 그, 차 있어요?
아, 차 있어요.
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어디 삼 번? 오케이.
삼거리, 삼거리.
성당 조심, 성당 조심.
이거 추마는 무조건 있을 거거든요.
음.
천천히 아웃서클 타면 진행할게요. 총소리 뭐야?
내 거.
바퀴 터뜨리는 거.
성장 소리. 아, 바퀴.
따라가. 나 레드 필요? 레드 도트이랑 엠포 파츠 다.
형 위에 봐줄게요.
확인.
일단 별 안 보이는데 일단 사 번 안 보이긴 해요. 제 시야에서.
음, 네. 확인, 확인. 사 번 쪽 나 들어감. 아, 살짝 볼게.
이번 쪽 들어가도 될 것 같아.
한 번만. 한 번만 훑고 나올게, 빠르게. 여기 털렸다. 여기 누가 털었어?
거기 상대 털었을 거예요. 안 털었어요.
확인.
앞에 똥가락이 아주 조심.
이거 이번 능선 들어가서 패철 라인 빈 곳 다 찾아줘요. 저 바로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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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 아, 씨발, 내정지 왔어. 갈게요.
하이딩 조심.
천천히 해. 애들만 따면 돼.
확인.
이거 있어봤자 하나일 거예요.
아. 아, 뭐야. 나 여기서 보고.
앞에 빈 거 같으니까 바로 부르다가.
말해줬어요?
어, 어디까지 배워요?
일 번.
내가 봐줄 테니까 너가 오케이. 나도 봐볼게.
여기도 비었다, 종현아.
한 번이요? 한 번 들어가요, 비었으면.
바로 서.
아, 한 번 들어가지 말고 공발 쪽 진행할 거예요.
이쪽 하나.
이거 공발 쪽 진행.
공발?
예.
저번 앞에 시야 좀 넓게 봐야 될 것 같아.
지호야 여기 시야 좀 따주라. 사 번.
어디?
사 번, 사 번.
사 번 비한 거 같아. 나 지금 배율 없어서 안 보이니까.
그럼, 그럼 사 번에서 한번 시야 따고 들어가자고.
네.
앞에 미라도 있고. 사 번 비었다.
이쪽 먹을게. 약좀 더.
다음까지 진행해요. 진행해서 공발 쪽 시야 나오면 한번 따줘요.
나 사, 나 그거 뭐지? 한 번 해야 돼, 종현아.
이거 근데 파밍 좀 부족한 거 아니에요, 저희?
어, 나 많이 부족함.
삼 번 있다, 삼 번 있다.
어, 삼 번 있다. 확인. 차 들어왔대, 방금.
삼 번 미니.
차 들어왔고. 여기 상가방 하나 있고. 빠르게 챙길 사람 챙기시고. 나머지는 저기 삼 배도 있고.
확인. 디엠알 하나 필요? 에미사이.
나 대탄 필요.
확인.
나 레드 필요. 아, 나 레드 존나 안 나와.
지금 버기 소리. 삼 번 쪽.
나이스.
곰발 지금 있어요.
어, 하기, 하기.
뭐야! 얘네 붙었다.
어디서 말했어?
일 번.
붙었어?
두 명.
두 명?
살리기 힘들 것 같은데, 저거.
빼야 돼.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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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차 살리기 좀 힘드네.
빼자. 그럼 어디까지 붙어도 돼?
뭐요? 이거 이쪽 비었을 거야.
아,
이 번 비었을 거야.
이거?
예.
여기까지. 걸어서 붙어가지고 해야 돼.
얘네 권장의 팀이거든요. 사 번 비었고, 이거 곰발애들 좀 이따 보내고 곰발 쪽 진행할 거예요.
예, 여기도 틀렸어. 나 틀리고.
어!
어.
틀린 거 같아.
어. 킬로그 뜨는 거 보면 사 번에 한 팀 있어.
이거는 붙었어.
그거 두 대.
걸어서 붙는 거 조심.
예.
레드 도트만 하나만 있으면 좋겠는데, 레드 도트.
쟤네 차 없었죠?
어, 차 없었어.
아, 이게 뭐냐, 밥 바꿔 그거 있을 텐데. 저.
아, 맞네. 밥 바꿔 세워있어.
이저것도 어차피 한 대임, 저거.
포커싱 맞춰서 때리면 될 것 같은데. 앞에 보급 떨어지고.
예, 이거 나 곰발 쪽 시야 계속 따볼게요.
어.
여기 털려있거든요,
나, 나 홀로나 레드 도트 있으면 아무거나. 나 이거 아이 삼 대야.
여기 털려있음.
약, 어, 약 필요. 나 약 하나도 없어. 약 있는 사람.
여기 보급 뒤에 사람 있고.
일 번.
여기 어디야, 지금? 사 번 쪽 지금 비지 않았어? 사 번 비.
이거 곰발 애들이 보급 챙겼어요.
야, 동현아, 이거 사 번 빈 거 같은데?
어디요? 사 번 비었어?
삼 번 쪽 빈 거 같은데?
지금 여기 있어요.
아, 근데 이거 곰발 애를 보내고 진행해야 돼요, 하려면은.
아, 근데 이거 킬로그 보면 삼 번, 삼 번에서 교전했는데.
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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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애들 있어. 쏘리, 쏘리, 있다. 언덕으로 올라간다.
일단 사 번도 있음.
언덕으로 올라가는 중.
이거 로스 쪽 시야 따보죠.
좀 진행해야겠.
이 번 쪽 하나 진행하는 것 같고.
시아딴 데 있으면 말해주세요. 거의 시아딴.
<coughs> 저거, 저쪽 시야 따야 될 것 같아요. 로스 쪽. 지금 다 자리가 없어. 들어갈 구멍.
이 번 쪽 진행하죠.
지금 바로?
예.
뒤에 조심!
도로 따라?
네, 도로 타고 가요.
<laughs> 확인.
호두 좀 빠르다.
어라.
이거 이 번 쪽 시야 정확히 안 나왔으니까 <clears throat> 그냥 일단은 조심하고
알았어.
차 세워졌다, 차 세워졌다.
가요. 어디요?
지금 있는데요. 가봐.
네, 그 사 번 쪽에서 한 마리 걸어서 진행했거든요. 이, 지금 이 번으로.
일본은 어, 보인다. 지금, 지금 보여, 보여요, 사 번.
확인했어. 차 확인했어.
네.
일 번 애들이 사 번까지 먹은 건가?
아니, 아니, 아니. 이거 아까 그 차 세워진 애가 먹은 거예요.
음, 하긴.
일 번 쪽 있어?
일 번 쪽 있어요.
더 돌아야 돼.
네, 이 번까지 와요.
나
이거
가는 중. 도현아, 형 연막이 많이 없어? 연막 하나 있어?
엄마 둘 세대 약 일육방.
어, 저 약 좀. 십육 방이면 저 약 좀. 제가 구상 하나 드림. 여기 앞까지 먹을게요.
지금 여기.
지금, 지금 이 번 있음?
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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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.
여기 두 개 가져가. 소리 말지.
봤어요?
생겼으면 두 개. 나 레드 좀 튀길게. 나 레드 좀.
네, 이거 오른쪽 라인 아마 프리 할 거거든요. 다음 서클 보고 가죠, 여기서.
어. 나 레드 보면 말 좀. 나 레드 도트이 너무 없어.
형, 이거 영민이 형 앞에 창고까지 당겨봐요, 이 번까지.
아, 오케이, 하긴. 땡김. 기다려. 바로 감.
자, 자.
여기 삼갑바 하나 있다. 삼갑바 먹어, 이 집에.
드세요.
아, 저 있어요.
자기장 좋 나쁘지 않다.
네, 이거 이 번까지 당겨서 암능선 간다 생각해요. 이거 암능선까지 붙여봐요, 형.
하긴.
지금 이 번까지.
어디?
내가 째줄게. 간 보는 식으로 붙여요. 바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.
보여?
기다려, 기다려. 일단 액션 없음.
위에 아직 조심.
기다려. 나 안 보여. 시야 완전히 안 나와.
이거 나오는 액션 없었음. 나 붙임.
아, 붙여도 돼.
봐주세요.
지금 일 번 쪽도 한번 봐보세요.
잠깐만.
네. 야, 비었으면 이거 크게 써도 됨, 여기.
좀만 기다려봐.
능선.
확인, 확인.
근데 크게 써도 되긴 하는데 지금 이 번에 아까 있었어요.
확인.
다 빈 거 같은데? 여기 클리어 같아. 오른쪽 클, 오른쪽.
지금 이 번만 조심하면 돼, 우린.
아, 알았어. 근데 이번에 나 아까 진행할 때 액션 없었어. 나 홀로 챙길게, 이거. 홀로라도 먹어야겠다. 구상 몇 개 있음? 힌두? 힌두님.
삼, 사.
저 구상 네 개요, 형. 저 구상 네 개.
이거 그냥 말 편하게 할게, 스크림 할 때는.
그래서 호두, 호두. 힌두가 아니라.
아, 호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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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두. 선생님 말 편하게 함.
영민이 형 차 위에 올려놔요.
어.
박았다, 사 번.
확인. 사 번에 막았다고?
아, 같은 팀이다, 같은 팀.
확인. 야, 앞, 앞, 앞 시야
이런 식으로.
이제
좀 따줘. 내가 이거 라인 끝에 오른쪽 다 볼 거야.
사 번 이동 중.
네, 확인, 확인.
도발했다고.
나 오른쪽 내가 볼 거야.
호다 너는 라벤 쪽 봐, 라벤 쪽.
지금 사 번 있고. 아래, 아래, 이 집도 있어요, 사 번.
오른쪽 내가 볼. 주워 먹을 수 있...
지금 이거 이 번 빈 거 아님?
이 번, 잘 안 보여, 저도. 아, 안 보인다, 안 보인다.
아, 이 번 있음.
됐어요.
오른쪽 라인 끝에 내가 보고 있어.
사 번 교정 중.
사 번 이에스디랑 니탕식 팀.
어.
이거 좀만 내려가도 되나?
이거 너무 내려가면 안 되는 건데. 넓게 써도 되긴 돼요.
앞에까지만, 앞, 앞눈까지만 내려갈게요.
네.
하긴, 하긴, 하긴. 차, 차 갖고 내려가지.
<laughs> 어, 이거 늦었어요.
하긴, 하긴. 여기 사람 있다. 야, 우리 걸렸다. 기다려봐. 이거 차, 차 좀 빼.
지금 사 번, 지금 이 번도 있어.
뭐야, 올라왔잖아.
어?
뭐야, 바로 앞에 있는데? 사 번, 사 번.
확인. 확인했어. 해유소 쪽.
나 이거 형이 놓으면 안 돼요.
와, 이쪽 큰인 줄 알았는데.
아, 멀리 쏘네. 여기도 있어. 바로 앞에 있고. 야, 바로 앞에.
지금, 아, 이거 안 되는데, 이러면.
엄마, 너 많다. 나 한 턴 빼.
이거 이 번, 이, 지금 이 번 골 가야 돼요, 형.
어.
차 타봐, 차 타봐.
아니.
가, 그냥 가, 가, 그냥 가. 괜찮으니까. 괜찮으니까 그냥 가.
아.
다 막힌다.